다음은 비모수 통계에 대해서 학습을 할 텐데요. 자, 모수 통계는 뭐였나요? 맞아요. 모집단이 특정 분포를 가정하는 경우, 이 가정해서 분석하는, 검증하는 방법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모수 통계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Z검정이라든지 T검정이라든지 F검정 등이 있었었고요. 자, 비모수 통계는 어, 우리의 데이, 뭐 우리가 산출한 표본이 특정 모집단을 가정하지 않아요. 이런 경우는 보통 보면 데이터가 아주 작은 경우를 얘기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럼 이때 쓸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콜모고로프, 스미르노프, 민, 맨 휘트니 혹은 카이제곱 검증 등이 이런 비모수 통계의 대표적인 검증 방법입니다. 자, 그 외에도 몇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요. 모수, 특, 모수 통계는 척도가 등간 척도, 비율 척도인 경우에 많이 활용을 되고요. 자, 그리고 비모수 통계는 명목 척도 혹은 서열 척도, 혹은 연속형일 때도 중앙값, 혹은 연속형일 때 그걸 서열화해서 이용을 할 때 비모수 통계를 많이 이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상관관계 분석 관점에서는 모수 통계는 피어슨 상관계수를 이용을 하고요. 비모수 통계는 스피어만 상관계수를 이용을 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자, 여기 있는 표가, 여기 표가, 자, 표본이, 즉 표본이 하나일 때와 즉 대응관계, 이전, 이후를 얘기하는 종속표본, 그리고 독립표본 두 개냐 세 개냐 변수가에 따라서 그 관계를 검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있는 내용들은 우리가 이제 한번 아직 뭐 이제 어, T 검증이나 대응 T 검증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례를 봤었었고요. 대응표본 T 검증하고 이형 분산하고 독립표본 T 검증 아직 안 봤어요. 이건 모수의 유의성 가서 검증 이제 확인을 할 텐데, 자, 모수 검증에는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고, 거기에 맞는 비모수 검증 방법은 서열 척도와 명목 척도에 따라서 이런 어, 여러 다른 기법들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하나의 기법들, 이 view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딱 담아 놓으면 가장 베스트. <laughs> 근데 이거는 한번 쭉 끝까지 보고 나서 이걸 다시 보셨었을 때 조금 와닿으실 거예요. 그래서 머릿속 이제 기억력이 좋으신 분들 한번 머릿속에 딱 사진으로 기억을 해 놓으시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기법들을 이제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단일 표본에 대한 검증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검증 방법이 카이제곱 검증이에요. 우리 적합도 검증 기억나시나요? 적합도 검증? 아, 맞아요. 그게 단일 표본 비모수 검증 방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두 개거나 두 개, 두 개에서 차이를 볼 때와 그리고 비교를 할 때 동질성 검증까지 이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독립성 검증, 즉 적합도 검증의 사례는 상교대 근무조에 매일 발생하는 불량수가 교대조마다 차이가 있는지를 검증하는 거 기억나시죠, 사례? 자, 그리고 일표본 코모고로프 스미르노프 검증 Kstest라고도 합니다. 단일 표본의 정규성을 검증할 때 사용을 해요. 어? 정규성, 우리 회귀 분석의 가정사항이었죠. 그때 보시면은 어, Kstest, 콜모고로프 스미르노프 테스트 한다라고 했었어요. 그때 자, 요걸 이용을 한다. 자, 독립된 두 개의 집단 간에도 이용을 할 수 있어요. 그럼 뒤에 가면 나올 텐데 그때는 서열 척도인 경우만 해당을 한다라는 거 기억을 해 주십시오. 자, 단일 표본에 대해서는 학생들의 수학 점수가 정규 분포를 따르는지 검증할 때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다음은 런 검증입니다. 연속적인 관측값이 무작위로 나타나는 것인지 아니면 앞에서 나타난 관측 된 값이 뒤에 나타나는 관측값에 영향을 미치는 건지를 검증하는 방법을 우리는 런 검증이라고 합니다. 실제 사례 보시면 동전을 반복해서 던질 때 앞면과 뒷면이 나오는 순수가 지금과 같았었어요. 이때 이 요 일일영영 일공 일일일 공공이 어 무작위인지 혹은 어떠한 이유에 의해서 관측되었는지를 검증을 할 때 런 검증을 쓴다는 겁니다. 자, 다음은 종속 표본 검증으로 넘어왔어요. 그 대표적인 게 부호 검증이고요. 윌콕슨 부호 순위 검증인데 이 두 가지는 앞서서 봤던 단일 표본에도 쓸 수가 있는 검증이다라는 건 대표적으로는 이 종속에서 많이 활용을 하기 때문에 여기다 넣어놨지만 이 두 가지는 어디 쓴다? 네, 단일 표본 검증할 때도 쓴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여기 나오네요. 단일 표본에 대하여 중앙값으로 검정하거나 혹은 대응 표본 전후에 중앙값 차이가 있는지를 검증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열 척도를 이용한다는 거고요. 귀무가설은 중앙값은 차이가 없다가 귀무가설이 되겠습니다. 자, 사례 보시면 두 상표의 음료의 맛을 평가한 점수를 비교하여, 비교하여 맛의 차이를 검증을 할 건데요. 두 음료의 맛의 차이를 구하여 영보다 크면 플러스, 적으면 마이너스 부호로 정의하고 검증을 하게 됩니다. 자, 윌콕슨 부호 순위 검증도 사인 검증, 즉 부호 검증과 같다라는 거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종속표본에서의 맥니마르 검증이라는 게 있어요. 동일한 집단의 대응 범주형 데이터의 전후 비율을 비교할 때 사용하는 검증이다. 뭔 교차표를 이용을 한다? 이 곱하기 이 교차표를 이용을 한다. 벌금을 부과하기 전후의 안전벨트 착용자의 수를 검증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프리드만 검증입니다. 세 개 이상에 대응되는 변수들 간의 평균 순위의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는 데 사용되는 검증 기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고요. 자동차 에이비씨 세대에 대한 아홉 명의 선호도를 낮음, 중간, 높음으로 표시했었을 때 짝을 이루는 세 개 집단 간의 차이를 검증하는 방법이다. 다음은 코크란의 Q 검증입니다. 자, 이항 변수로 되어 있는 세 개 이상의 변수 간 비율 차이를 검증하는 방법이고요. 사례는 보시면은 A사의 세 가지 판매 전략이 효과가 있는지 조사하기 위해 십삼 명에게 성공, 실패를 기록하게 하고 판매 효과에 대한 차이가 있는지를 검증하는 사례를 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다음은 독립표본 비모수 검증입니다. 윌콕슨 순위 검증이 아니라 순위 합 검증입니다. 독립된 두 개 집단의 표본이 동일한지를 검증하는 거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이때는 뭐다?
동일한 평균을 가지고 있는 두 모집단이 추출되는지를 검증할 때는 서열 척도를 이용을 한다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맨 휘트니 U 검증입니다. 독립된 두 개의 집단의 분포가 동일한지를 검증, 중심 위치를 비교하는 방법이다. 자, 사례 보시면 정부의 경제부처의 내년도 물가 상승률에 대한 예측이 일반적으로 경제학 교수들에 의한 예측보다 낮게 평가되는 경향이 있다는 주장에 대한 검증을 할 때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은 아까 일표본 콜모고로프 스미노르, 스미르노프 검증을 보셨죠? Kstest를. 이번엔 이표본입니다. 자, 그래서 이표본은 아까 독립된 두 개 집단 간의 차이가 있는지 한 이제 검증하는 비모수 검증이라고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사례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앙상블과 이제 비모수 통계를 확인했고요. 비모수 통계는 실제 아직 출제된 적은 없어요. 출제된 적은 없지만 개념 정도 일단은 비교해 놓고 각각 기법들, 아, 이런 거 있구나라는 정도로만 어, 기억을 해주시면 어, 기출된 적이 아직 없기 때문에 나온다면 아마 쉬운 난이도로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학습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